쌈 채소를 즐겨 먹고 있는데 채소를 많이 먹으면 농약도 문제이지만 기생충에 감염될 우려가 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잘 씻어서 드시면 그냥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채소에 벌레가 있다고 해서 모두 기생충은 아닙니다. 일반적인 벌레의 경우는요, 대부분 우리 소화액을 통과하면서 모두 소화가 돼버립니다. 지렁이를 먹는다고 해서 지렁이가 우리 장속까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렁이는 소화 과정을 통해서 모두 소화가 되어서요, 아미노산으로 분해가 돼버리겠죠. 그러나 일부 생명체는요, 소화가 되지 않고 우리 장 속에서 기생을 하게 되는데요. 옛날에는 인분으로 거름을 주었기 때문에요, 기생충 알이 채소를 통해 가지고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지만요, 지금은 <laughs> 인분을 거름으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채소를 통해서 기생충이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농약 제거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기생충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릴 적 채변 봉투 기억나시나요? 예, 주번이 채변 봉투를 얻어가지고 양호실에 갖다 놓으면 현미경으로 검사를 해가지고 그 결과를 통보하고요. 학교로 구충제를 보내와가지고 명단에 있는 사람들은 수업 시간에 <laughs> 불려나가가지고 공개적으로 구충제를 먹었던 거 기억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에서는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때는 그런 일이 있었었죠. 제 기억으로는 아마 한 반에 한 50여 명쯤 한 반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 중에 한 열대 명 정도가 불려나가서 그 약을 먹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개인 위생이 그때와는 완전히 달라져 있고요. 지금은 구충제가 너무나도 좋아져서 한 알로 여러 가지 기생충은 물론 알까지 다 한 번에 처리해 주기 때문에 혹시라도 기생충이 걱정이 되신다면 구충제 한 번만 드신다면요, 모든 게 그냥 해결이 됩니다. 우리 몸속에 사는 기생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회충입니다. 길이가 한 20에서 길게는 한 40cm 정도가 되는데요. 서식지는 주로 소장에서 살면서 소화된 영양분들을 먹고 살고요. 수명은 한 1년에서 1년 6개월 정도 됩니다. 장 속에서 알을 까기 때문에 계속해서 연을 이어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위라든지 아니면 식도까지 타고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요. 날것의 채소라든지 물에 의해서 감염이 됩니다. 다음은 십이지장충입니다. 이놈은요, 우리 십이지장에 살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고요. 크기는 약 한 8에서 10cm 정도로 아주 작은 편이고요. 수명은 한 2개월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유충이 우리 입으로 들어가게 되면은요, 수분 내에 림프관이라든지 혈관 경로로 해가지고 우리의 폐까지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리의 혈액을 하루에 한 0.2ml 내외의 양을 빨아먹어서 빈혈을 유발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구토라든지 설사, 기침 등의 증상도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요충입니다. 크기는 십이지장충과 아주 비슷하고요. 주로 맹장이나 대장, 항문 위주에 살고 있습니다. 수명은 약 한 달 정도인데요. 어린아이에게서 많이 발견되고요. 전 세계적으로 분포되어져 있어서 감염 확률도 아주 높은 기생충이죠. 아이들이 항문 주변을 자주 긁는다면 요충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흔하지는 않지만요. 예전에는 많이 들어보셨던 폐디스토마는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폐에 기생하는 기생충으로요. 크기는 한 2cm 정도로 아주 작은 편이고요. 수명은 한 5년에서 6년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폐흡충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우리가 즐겨 먹는 민물게라든지 가재, 다슬기를 통해서 기생충의 유충이 우리 몸으로 들어와서 주로 감염이 되는데요. 폐에서 한 1에서 한 2cm 정도 크기의 주머니를 만들고 사는데요. 주머니 안에서 알을 낳고 염증도 유발시켜서 일부 뇌 같은 곳으로도 가기도 하는데요. 뇌로 가게 되면은 뇌출혈도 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할 수가 있겠죠. 가급적이면 민물 가재라든지 민물게 같은 갑각류는 생으로 드시는 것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빨리 발견하여서 치료를 하시면 쉽게 치료가 현재는 가능합니다. 폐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간 얘기를 해야겠죠. 간 디스토마입니다. 크기는 똑같이 한 2cm 정도 되고요. 수명은 한 1년에서 1년 6개월 정도이고요. 이것도 민물고기를 날로 먹거나 아니면 제대로 익혀서 드시지 않을 경우에 감염이 되는데요. 회충, 요충 등의 길쭉한 기생충 모양이 아니고요. 이파리 모양을 띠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이나 간의 담관, 담낭에서 기생을 해서요. 세균 감염으로 염증이 발생해서 담관염이라든지 담낭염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방치하게 되면은요, 담도 폐쇄가 발생하게 되고요. 만성염증으로 담도암까지 이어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초기에는요, 증상이 없지만 담즙 분비가 원활하지 않아서 황달이라든지 배에 복수가 차거나 야맹증이 갑자기 생기게 되면은요, 빠르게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기생충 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돼지고기는 꼭 바싹 익혀 먹으라고 하잖아요. 기생충과 연관이 있는 이야기죠?
덜 익은 돼지고기를 먹는 경우에는요, 최대 5m까지 성장하고 수명은 한 10년 정도나 되는 갈고리 촌충에 감염이 될 수가 있습니다. 더 심각한 건요, 갈고리 촌충이 수만 개의 알을 낳게 되면은요, 인체 곳곳에 퍼져가지고 유충인 유근낭 미중충으로 살면서 시력 상실이라든지 신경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심장이라든지 뇌로 가게 된다면요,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아주 무서운 기생충입니다. 인분을 먹은 돼지는요, 근육 속에 기생충이 자라게 되고요. 이런 고기를 충분히 익혀서 드시지 않게 되면 사람 몸으로도 그 기생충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제는 우리나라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는 이야기지만 아직도 돼지의 인분을 먹이는 나라가 있어서 해외에서 돼지고기를 드시게 된다면 충분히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겠죠. 축사 환경도 요즘은 많이 좋아졌고요. 사료 위주로 먹이를 주기 때문에 기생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는 돼지고기의 참맛을 느끼시면서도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참고로 저는요, 소고기보다는요, 돼지고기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돼지에만 기생충이 있는 건 아니겠죠. 소고기에도 기생충은 있습니다. 민촌충 또는 무구조충이라고 하는데요. 크기는 길면은 한 10m까지 자라고요. 서식지는 소장에서 영양분을 먹고 자라는데요. 수명은 한 10년 이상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갈고리촌충과의 차이는요, 마디마디가 별도로 움직임이 있어서 끊어지게 되면은요, 개별적으로 꿈틀거리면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좀 징그럽죠? 길이가 엄청 긴 편이지만요, 실제로 우리 몸에서 기생하면서요, 먹는 영양분은 밥알의 몇 톨 정도의 영양분만 빼앗아가는 수준입니다. 성인에게는 큰 문제가 없지만요, 어린아이에게는 빈혈 등을 유발할 수가 있어서 약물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편충입니다. 크기는 한 3cm 정도인데요. 서식은 주로 맹장에서 기생하는 편입니다. 수명은 한 1년에서 2년 정도가 되는데요. 이놈은 장내 벽에 머리를 박고요, 혈액을 흡혈하거나 세포 등의 조직을 녹여서 먹습니다. 여러 마리가 몸에 기생하게 되면은요, 빈혈이라든지 복통, 설사를 불러오기도 합니다. 물론 과거보다는요, 감염 확률이 확 낮아졌지만 오염된 채소에서 올 수가 있고요. 아이들이 장난을 할 때 입으로도 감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 위생에 신경을 쓰시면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은요, 애완동물의 배설물이 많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을 좀 더 조심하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겠죠. 그 밖에도요, 야생동물을 드시는 경우 멧돼지라든지 토끼를 비롯한 뱀 같은 것을 가급적 드시지 않는 것이 좋고요. 기생충의 경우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을 비롯한 주변 여러 사람에게도 피해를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요. 가족분들 중에 혹시 기생충이 있는 경우에는요, 가족 모두 다 구충제를 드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저도 구충제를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구충제를 안 먹은 지가 좀 오래됐거든요. 구충제는 1년에 한 번만 먹으면 될까요?
1년에 한 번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걱정이 되신다고 한다면요, 1년에 한 두 번 정도, 6개월 간격으로 드시는 것이 좋겠죠. 시기는 주로 봄과 가을로 드시는 것이 효과적인 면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권해드리는 것이고요. 요즘은 약이 너무 좋아져서요, 한 알만으로도요, 여러 가지 기생충을 한 번에 해결해 줄 뿐만 아니라 살충하기 어렵다고 알려져 있는 알까지도 한 번에 모두 해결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기생충이 의심되신다고 하신다면요, 구충제를 드시기 바랍니다. 농약 문제도 이야기하시는데요. 농약 문제는 물에 충분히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로 헹궈주시면 대부분의 농약은 제거가 됩니다. 그래도 좀 찝찝하신 부분들이 있다고 하시면요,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이용해서 세척하신 후에 흐르는 물에 살짝 헹궈서 드시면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오늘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만한 기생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구충제 한 알만 드시면 해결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